안녕하세요. 마음 읽어주는 간호사 윤입니다. 저는 현재 감사하기 모임 제작 및 컨설턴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는데 어느 날 직장을 그만두고 산티아고 순례길을 떠나게 됩니다. 그곳의 순례길을 걷고 다시 간호사가 되기로 결심하고 간호학과를 4년 동안 다시 다닌 다음에 지금 현재 노인병원 간호사로 재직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뿐 아니라 일반인들도 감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모임은 한 달 동안 운영이 되는데요. 한 달 동안 서로 감사를 매일매일 올리는 미션이 주어집니다. 감사 모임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간호학과 2학년 때 처음 감사하기 모임에 들어갔었는데 감사하기 모임을 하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왜 현대인의 마음은 외로움과 고독의 병이라고 하잖아요. 너무너무 외로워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뭘 해야 되지? 그 상황에서 감톡은 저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 주었어요. 어두운 터널 속을 혼자서 이렇게 걸어가는데 근데 그 길을 같이 걸어가주는 사람들이 있다면 큰 희망이 되지 않을까요? 4년 동안 감사하기 모임을 하고 나서 한 분이 저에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간호사님은 정말 감사를 오랫동안 하셨는데 이런 모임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떠세요? 그래서 저도 독립을 하게 되었고 하다 보니 재밌어지고 일이 너무 보람이 있어서 지금 5개월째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감사를 올리고 나면 다른 분들이 저에게 리액션을 준다고 할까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감사를 듣고 나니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응원합니다. 이런 얘기를 듣고 나면 전 너무너무 좋아요. 전 이게 감톡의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핸드폰을 매일매일 쓰고 있는 핸드폰을 감사의 도구로 활용하는 겁니다. 요즘엔 지하철을 타거나 버스를 타면 많은 사람들이 항상 핸드폰을 보고 있어요. 그 핸드폰을 보면서 정말 활짝 웃고 있는 사람은 드물어요. 그 휴대폰을 감사의 도구로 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와 함께 감사하기 모임을 하시면서 좋은 일을 더 많이 끌어당기시라고 저는 권하고 싶어요. 저는 더 파워 시크릿이라는 책이 저의 인생책인데요. 그 책을 읽으면 내가 좋은 일을 이렇게 많이, 좋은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좋은 기분이 좋으니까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내 기분이 좋지 않거나 부정적이면 부정적인 일들이 더 많이 끌어오게 된대요. 그것을 알게 되면 아, 지금 내가 생긴 저 사람이 나에게 이렇게 못되게 구는데 사실은 이것이 내가 끌어당긴 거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감사하기 모임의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혼자 긴 터널을 걸어가지 마시고요. 저희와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